안녕하세요, 딩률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그냥 뭐 그런데 저 내일부터 사 교시예요. 왜냐면 이번 주 금요일날 삼 교시를 해요. 왜냐면 방학이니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액괴 만지면서 놀거나 제가 책상에서 하는 일 보여드릴게요. 어, 잠깐만. 어, 내 식물들, 아, 저기 있죠? 자, 잠깐만요. 불 켜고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띠링띠링 해주세요. 그러면 고고! 슝. 따란, 제가 만지는 액괴들 가져왔어요. 평소에 안 만지는 거는 그냥 안 갖고 왔어요. 아, 제가 식물 때문에 잠시만요. 네, 맞습니다. 편집으로 해서 <laughs> 제가 말 넣기는 자막을 못 넣었거든요, 편집에서. 근데 막 순간이동이나 이런 거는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안 해요. 옛날에 유튜브 한 적 있었는데 부모님 몰래. 근데 그 제가 그런 거 옛날에 했는데 지금은 너무 옛날이라 안 돼요. 음, 최신형이어서. 네. 아이, 설마. 여러분, 틱톡 있으신가요? 틱톡 있으시면 닝률 구독해주세요. 닝솔, 그리고 닝률 친구 유리라는 얘도 구독해주시고 메리라는 분도 구독해주세요. 걔네들이 다 제 친구인데, 네, 저희 <clears throat> 유리, 닝률이랑 친, 닝률 친구 유리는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때 그게 바로 음, 우리 핑퐁이죠. 핑퐁이도 틱톡 하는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 네, 꼭 제발 해주시길 바래요. 근데 이거를 보신다면 말할 게 있는데, 여러분, 제가 <clears throat> 실시간 한번 키려고 그거를 눌렀거든요. 근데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사람 있으면 네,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그러세요. 두 번째 슬라임은 자유분양 통해 자유분양한 슬라임 통에 있는 우리 핑크핑크한 슬라임이에요. 근데 이거는 사실 핑크가 아니, 핑크가 아니라 보라였는데 색이 바꿔졌어요. 반짝이를 넣는데 이게 원래 반짝이가 그 분홍색이어가지고 액괴를 분홍색에 넣어가지고 파츠 때문에 이게 딱 끊겨요. 아, 이걸 안 만질래. 다음 슬라임 고고! 아, 진짜 저 구독자 왜 없지? 내가 열심히 에휴. 짜잔, 예쁘죠? 이거 진짜 제가 최애하는 슬라임이에요. 이거는 굳지도 않아요, 심지어. 아, 제가 이번, 저희는 급식 당번에 이번 주, 어, 주까지 하거든요. 월, 화, 수, 목, 금 이렇게 다섯 번 하는데 이번 급식 당번은 진짜 좋다요. 왜냐면 방식이니까. 그니까 그때는 삼 교시하고 집에 가니까 저희 안 해요. 목요일까지 해요. 그래서 진짜 신나거든요. 저기 안에 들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음, 잠깐만요. 왜 안 되지? 틱톡 틱톡 틱톡. 안 되겠네요. 이 편에서 봐요. 안녕.